네, 저희가 또 꽃목걸이를 준비했습니다. 화사하게 꽃목걸이를 회장님에게 걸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인천광역시 테니스협회 회장 한수명입니다. 어, 뭐, 아시안게임을 갔다 온 것도 아닌데, 이게, <laughs> 이거 하니까 참 무겁습니다. 이게 쑥스럽지만, 그래도 일단은 하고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 십삼일 날 저희가 선거를 하고, 이십사일 날 인증받고, 어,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취임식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바쁘신 일정 중에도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와 주신 각 시도협회장님들, 또 우리 체육회장님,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인천광역시는 대한민국에서 기존에 보면은 서울, 경기, 인천이라는 이미지가 항상 강했었는데, 제가 느끼기는 그동안, 어, 많이 좀 저희 스스로도 반성해야 되지만 뒤처져 있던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십오 년, 물론 뭐 제가 취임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저희 이기성 회장님께서 어, 실업 선수부터 시작해서 인천대 감독님 선발이나 이러한 부분들에 많은 관심과 심혈을 기울여서 장수정 선수가 이십오 년부터 저희 인천시 실업 대표로 들어오게 됐고, 지금 인천대학교 감독님 같은 경우에 우리 설 감독님, 건대 감독님 하시다가 이번에 저희 인천대학교 감독님으로 오시고, 저희 기존에 또 인천대 감독하셨던 이재식 감독님이 저희 인천시청 실업팀 감독님으로 취임하셔서, 아, 대학이랑 실업 첫 번째 경기가 지금 여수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성과를 또 이뤘습니다. 그래서 인천대학교 우리 선수가 여자 단식 팔 강에 올랐었고, 저 실업팀에서 우리 이다희 선수가 복식 사 강에 올라갔었는데 오늘 아쉽게 복식에서는 졌어요. 그렇지만 제가 몇 년 만에 다시 한번 이제 정상 궤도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 인천광역시에서 이십오 년도부터는 네 개의 국제대회를 진행을 합니다. 저희 주니어 대회가 두 개가 있고, 아, 월드투어 십만 불짜리가 있고, 에이티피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저희가 또 진행되어 있는데, 이 모든 거는 체육회장님이 뒤에서 든든하게 밀어주시고, 또 대한테니스협회 주원홍 회장님 지금 아, 어, 뭐지, 올림픽 투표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원래 오시려고는 했는데 투표가 여섯 시 삼십 분에 끝난대요. 그래서 도저히 지금 시간이 안 되신다고 참석은 못 하셨는데, 주원홍 회장님께서 에이티피를 또 저희를 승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에이티피는 여기 이제 손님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쉽게 내가 하고 싶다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아니거든요. 아닌데 인천광역시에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셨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제가 뭐 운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하지만 부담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가 좀 똘똘 뭉쳐서 이 막중한 사업을 이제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발전해 나가면서 보람된 진짜 사 년 동안 발전된 모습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제가 어리지만 그래도 나이가 어리다는 핸디캡을 젊은 열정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와주신 내빈 손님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